그러니까 나중에 알았어요. 나중에 저 사람 그냥 예전에는 그런 걸 확인하지도 않고 혼자 삐지고 끝났는데 나중에 어떻게 하다가 확인을 하게 된 거예요. 그 사람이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런 말을 했는지, 무슨 생각을 가지고 나한테 그런 말을 했는지. 처음에는 그런 거를 확인도 안 하고 제 멋대로 생각해서 상처를 더 받았죠. 그런데 알고 보니까는 저한테 그렇게 막 던졌던 말이 그냥 악의적이었던 것도 아니고 저 미워해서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했던 말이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 순간에 그럼 난 도대체 그 말에 왜 상처를 받았을까를 이제 되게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이게 여러 종류가 있을 거잖아요. 그 중에서 가장 커다란 건, 근본적으로 커다란 건 그거예요. 내가 상대를 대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, 자신을 대하지, 즉 자신을 거울 삼아서 사람을 대해요. 그러니까는 보통 사람들은 내가 이만큼을 하니까 저 사람도 이만큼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야, 이 병신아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 제 입장에서 그게 병신이란 단어가 커다란 비하 단어가 아니고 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요, 이 사람한테 던지면서도 이게 이 사람한테 상처가 될 거라고 전혀 상상하지 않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병신아라고 아무렇게나 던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그건 역으로 따지면은 저 같은 경우에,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병신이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별 생각 없이 들을 수 있다면은 나도 상대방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던지는 거거든요. 자신을 기준으로 생각해서 그래요.